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넥스턴바이오가 어, 거래 재개가 됐죠. 자, 근데 오늘 어, 장 초반에 상한가까지 한번 어, 순식간에 치고 가더니 좀 그대로 주가를 좀 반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어, 액면 병합을 통해서 어, 지금 주식수가 많이 줄어들었고 어, 여러분들 좀 핸들링하기, 세력들이 핸들링하기 편한 지금 상황, 그리고 최근에 상장되었었던 추가적인 물량들 때문에 좀 많이 어지러우실 텐데 어, 앞으로 좀 어떻게 흘러갈지 어, 그런 부분들 좀 간단히 짚고 넘어갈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어, 좀 보기 편하시게끔 어, 여러분들 네이버로 한번 공시들을 좀 볼 텐데, 오늘 좀 과도한 하락이 나온 이유는 여러분들 어, 여기서 최근에 이제 일 회차, 어, 이 회차, 뭐 삼 회차, 사 회차에 대해서 얘네가 이제 재취득을, 어, 취득을 했었던 전환사채들을 재매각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일, 이, 삼 번은 어, 어, 이제 스튜디오 산타클로스한테 매각을 했는데, 여기 네 번째 마지막에 있는 사 회차 무기명식 무보증 삼 호 전환사채를 어, 얘네한테 이렇게 팔았어요. 이 아시아 어드바이저 로보틱스 컨소시엄. 자, 그래서 얘네가 어느 정도의 물량을 좀 던진 것으로 보인다. 어, 사실 보시면은 어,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같은 경우에는 많은 양이 오늘 상장되지 않았어요. 얘네도 일부 물량은 던졌을 가능성이 있지만 물량 자체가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어, 오늘은 이제 얘네들이 던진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일단 아시아 어드바이저가 누구냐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자, 구 세미콘 라이트, 지금 현재 에스엘 어, 에너지, 자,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아이고 죄송합니다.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그리고 넥스턴바이오, 요렇게 내려오잖아요. 그러니까 어, 사실 에스엘 에너지 위에, 지금 에스엘 바이오닉스 위에 퓨전이라는 회사가 있었는데, 요게 이제 잘 안 되면서 상장 폐지가 됐고, 얘네가 아 이제 작전을 쳐야 되는데, 그때 이제 세미콘라이트를 여기다가 넘겨준 사람이 조호걸, 조호걸 씨입니다. 지금 조호걸 씨가 대표로 있는 얘네한테 이렇게 팔아준 거예요, 사실. 그러면서 어, 이전에 세력들은 사실상 여러 가지로 서로 어, 돕고 살기 때문에 그때에 이제 어, 어느 정도 도움을 줬던 것을 요렇게 갚은 것으로 보이고, 얘네는 어, 이제 사실상 이번에 좀 빠진 것으로 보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어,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약 한 삼십육만 주가 요렇게 매도가 들어가졌는데, 사 회차 가액 같은 경우에는 전환청구권 행사를 보시면 약 삼백만 주 요렇게 상장이 되었다. 그리고 어, 이 회차, 삼 회차 같은 경우에는 이 금액이 사실 스튜디오 산타클로스가 어, 가져간 건지 아니면은 어, 이 회차, 삼 회차에 참여했었던 전환사채 참여했었던 어떠한 그런 친구들이 했는지는 확실하진 않아요. 이렇게 해놔가지고 모르는데, 어, 사 회차는 어쨌든 오늘 다 상장이 됐고 남은 물량은 없다. 사 회차는 남은 물량은 없다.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일부 물량을 좀 청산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전환가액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 대 일, 어, 주식병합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오를 곱하시면 됩니다. 오를 곱하시면 약 한 팔천 원대, 팔천 원대, 어, 전환가액으로 오늘 좀 이득을 많이 보고, 어, 나간 상황이다. 자, 그리고 이제 사실상 세력들은 이렇게 한번 팔고 나서 다 낮은 곳에서 다시 매수하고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사실상 여기서 끝낼 수가 없는 이유가, 어, 얘네가 이제 상장된 나머지 주식들이 아직 완전히 털어, 어, 털어져 나가지 않았다. 털려 나가지 않았다. 자, 사실 이번에 상장된 물량들을, 어, 오로 나눠보면은 어느 정도인지가 확인이 되시는데, 자, 얘네가 상장된 게 <clears throat> 이 회차 전환된 게 이십이만 주, 그리고 일이육삼 일오칠 나누기 오. 자, 얘네가 이십오만 주, 두 번째가 이십오만 주, 나머지가 오십구만 주, 육십만 주, 약 육십만, 이십오만. 자, 그런데, 어, 사실상 이게 다 털린, 어, 지금 상황이 아니죠, 여러분들. 뭐 다른 기타 법인이 매수하면서 이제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저점에서 매수를 하면서 기타 법인의 총 매도량이, 순매도량이 마이너스 삼십육만으로 찍힌 걸 수도 있지만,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밑에서 다시 사모을, 어, 그런, 어, 움직임은 보여줄 거다. 그리고 사실상 여러분들 개인들을 한번 털, 떨치고 가야 됩니다. 떨치고 가야 돼요. 올라가려면. 사실 지금 이제 액면병합을 하면서 주가를 좀 핸들링하기가 편해졌죠. 지금 거래량이 얼마 안 실려도 굉장한 변동폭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지금이에요. 그래서, 어, 개인들을 한번 털기 위해서, 털기 위해서 오늘 크게 한번 매도를 하면서 눌러줬다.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뭐 이브이 첨단 소재 관련해서도 영상을 계속해서 찍어드렸었는데, 어, 거래 재개 당시 지금 현재, 어, 현재와 당일, 여러분들 당일, 그리고 십이, 어, 이브이 첨단 소재의 십이 상장이 당일이 겹치죠, 여러분들. 근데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이제 넥스턴바이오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스튜디오 산타클로스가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이브이 첨단 소재를 끌어올리면서 넥스턴을 끌어올려야 한다. 어, 요렇게, 어, 설명을 드렸지만은 지난 영상에서 제가 무슨 말씀 드렸냐면은 너무 티가 많이 나요. 그러면은 개인들이 올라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큰 폭으로 한번 물량 던져주면서 계속 누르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아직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스튜디오 산타클로스가 이제 매입한 그런, 어, 주식들에 있어서 아직 전환되지 않은 물량들이 꽤나 많은 상황이다, 여러분들. 그리고, 어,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는 이제 좀 돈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유증도 하고 있죠. 유증도 하고 있고, 지금 이번에, 어, 담보로 넥스턴바이오 주식을 담보로 상상 저축은행에서 또 돈을 빌렸고, 그걸로 이제 이번에, 어, 추가적으로 넥스턴바이오 전환사채를 매입을 한 거죠.
왜 이렇게 얘네들이 하고 있냐. 지금 어, 스튜디오 산타클로스가 환기 종목이에요. 환기 종목. 그리고 그 위에가 에스엘 에너지. 지금 거래 정지 상태고 지금 이십 일, 아, 이, 어, 이십 일이 아니죠. 오월 십팔 일 날 자, 상폐 될지 아니면 개선 기간 줄지 요게 결정이 되는데, 어, 여러분들 사실상 얘네가 무조건 이걸 막기 위해서 재물을 개선을 시킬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바쁘게 움직이는 거고, 오월 십팔 일까지는 작전은 끝나지 않을 거라고 보이고, 어쨌든 그 전에 여러분들 한번 어, 어, 차익 실현, 세력들의 차익 실현 구간이 나와줄 건데 그때를 좀 잘 캐치를 하셔야 된다, 여러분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좀 계속해서 집중을 하시고 실시간으로 이제 체크를 하셔야 되는 그런 구간이고, 에스엘에너지를 왜 살려야 되냐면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에스엘에너지 위에 퓨전, 퓨전이라는 어, 종목이 있었습니다. 근데 요거 실패하면서 상폐가 당해, 상폐를 당했었고, 어, 이제 똑같은 수순을 밟지 않기 위해서 얘네를 살리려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엘 원래 바이오닉스였죠, 여러분들. 근데 이름을 에스엘 에너지로 바꿨습니다. 아직까지 더 해먹겠다, 살리겠다라는 의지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브이 첨단 소재, 얘네 리튬, 뭐 구리, 뭐 이차 전지 쪽으로 엮으려고 하고 있고, 다이나믹 디자인도 이제 타이어 회사에서 지금 뭐 니켈 쪽으로 계속해서 가고 있고, 여러분들. 자, 얘네가 끝내지 않겠다는 의지가 굉장히 농후하게 좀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작전은 끝나지 않았고, 여러분들 조금 더 한번 흔드는 모습이 나와줄 수가 있지만은 충분히 어, 요 고점에 물리신 분들도 탈출할 수 있는 기회는 나올 겁니다. 오늘 따라 들어갔다 물리신 분들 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 한 번 더 흔들면서 저점에서 단가 낮추는 그런 모습을 취해야 하는 그런 자리가 분명히 올 것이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계속 누누이 말씀드려왔지만, 어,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하루 종일 호가창을 보시기가 힘들 거예요. 사실 오늘 같은 경우도 분봉 뜯어보시면은 장 초반에 엄청 급하게 끌어올렸어요. 호가창 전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말도 안 되게 끌어올렸습니다. 한 자릿수에서 바로 이십칠 퍼센트까지 순식간에 올려버렸어요, 여러분들. 자, 이거 진짜 전업 투자자 아니라면은 여기서 대응도 못해요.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차익 실현하면서 어느 정도 물량을 떨쳐낸 거고, 중간중간에 이제 끌어내렸죠, 여러분들. 왜? 계속 말씀드렸지만 개인 털어내야 되니까. 그래서 사실 오늘 들어온 개인들이 뭐 단타 투자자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어 작전 세력들과의 어느 정도 우호관계에 있는 친구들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 사실 단타 물량이 더 많을 거라고 예상이 들기 때문에 한 번 더 출렁이는 움직임은 보여줄 거다. 그래서 어 이브이 첨단 소재도 계속해서 이렇게 어 힘들게 괴롭히고 있죠, 여러분들. 어 쉽지 않을 겁니다. 쉽지 않을 거여서 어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는 게, 혼자서 이제 골머리 썩고, 어, 썩지 마시고 끙끙 앓지 마시고, 계속 개인 번호 이렇게 위에 띄워놓는 이유가 여러분들 함께 도와드리고자 진행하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어, 지금 매수 찬스다라고 해서 매수를 유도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물리신 분들 위해서 영상 촬영하는 거예요. 지금 아 이거 어떡하지, 손절해야 되나 이러시는 분들 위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사실 손절하셔도 돼요. 사실 하셔도 되는데 충분히 이 차 상승 기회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 어, 여러분들 다들 본업이 있기 때문에 집중하시기 힘들기 때문에 위에 제 번호로 넥스턴 평균 단가 그냥 요렇게 남겨주시고요. 제가 지금 계속해서 이브이 첨단 소재랑, 어, 아, 이브이 첨단 소재를 계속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어, 도움을 좀 드리고 있는데, 어, 이게 이어서 어쨌든 얘네가 무조건 연관이 돼 있습니다. 지금 같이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넥스턴바이오까지 좀 같이 엮어서 도와드리려고 하니까 이브이 첨단 소재 가지고 있으시면은 이브이, 어, 첨단 소재도 같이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주십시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어, 이브이 첨단 소재가 여러분들 공시를 보시면 얘네가 이제 육 회차 전환사채를 여러분들 넥스턴바이오가 상장을 안 하고 추가 상장을 안 하고 취득 후 재매각을 했죠. 밸류업 투자조합의 십삼 인한테 이렇게 백칠십억에 매각을 했는데, 자, 오늘 이렇게 전환이 됐잖아요. 전환이 이렇게 오월 사일에 이백만 주, 그리고, 어, 여기 나머지 한 삼십육만 주가 밑에 있습니다. 아직 전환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얘네가 전체적으로 이제 이백사십만 주라고, 약 이백사십만 주라고 말씀드리는데 요거를 백칠십억에 떠왔다고 했죠. 그러면 얘네가 손익분기점은 약 칠천억입니다. 아, 칠천 원. 그리고 지금, 어, 얘네를 그냥 버리고 가겠다, 그냥 이백칠만 주로만 움직이겠다라고 하면은 손익분기점은 약 팔천 원. 자, 그렇기 때문에 걔네들도 아직 손실 중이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브이 첨단소재를 추가적으로 올릴 호재를 발표를 하던지 추가적인 상승을 만드는 수급을 보여줄 거예요. 그러면서 넥스턴바이오는 자동적으로 같이 올라갈 거고, 이브이 첨단 소재를 같이 보시면 이틀 전에 얘네가 권리 공매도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사실, 어, 십이, 더블유, 유증, 무증. 자, 이틀 전에 여러분들 미리 어, 권리 공매도를 때릴 수가 있어요. 어차피 이거 들어오는 게 확정이니까 이 일 전에 어차피, 어, 이 일 후에 공매도를 치면 갚아야 되잖아요. 이 일 전에 미리 팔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틀 전에 보시면은 약 한 팔천오백 원 정도, 팔천육백 원 정도까지 올라왔었는데 이때, 어, 일부 물량을 얘네들이 팔고 저점에서 이제 상환을 했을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어, 추가적으로 이제 밑에서 더 그 돈을 가지고 담는 움직임을 보여줄 것으로 보인다, 여러분들. 매매 동향 보셔도 이브이, 어, 첨단 소재입니다. 이틀 전에 기타 법인, 어, 매도 보시면 약 구십만 주 이렇게 매도되는 게 확인이 되시죠. 어, 현재 상황에서는 일단 권리 공매도는 일부 물량이 들어간 것 같다. 근데 아직, 어, 나오지 물량, 어, 나오지 못한 물량들이 약 한 백사십만 주, 백오십만 주가 있기 때문에 얘네들 팔아주기 위해서는 무조건 주가를 한번 올려줄 거예요. 이브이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구리, 어, 공급기사 띄워주면서 한 번 더 주가를 방어해주는 움직임 보여줬죠. 아직 충분히, 어, 상황은 남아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넥스턴바이오도, 어, 쉽지 않게 갈 겁니다. 어, 사실상 오월 사일, 어, 삼일, 삼일, 사일부터 출발할 거라고 생각은 했었는데, 어, 바로 불씨를 한번 꺼트렸어요. 개인들의, 어, 물량들 한번 뺐고, 어, 자기들 물량 한번 확보하고 가기 위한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어, 한 번 더 계속해서 괴롭히는 구간이 나와줄 수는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대응하셔야 된다. 근데 그런 대응 진짜 어렵다 하시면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위에 제 번호로 넥스턴바이오 이렇게 남겨주세요. 평단 뭐 수량 공개하기 싫다 하시면은 어 그냥 넥스턴 이렇게만 보내주셔도 제가 매도 타점 그리고 뭐 단가 조정 타이밍 같이 좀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상 이제 넥스턴바이오 거래 정지 전에 어 이 바닥에서 사서 오늘 저는 여기서 팔았습니다. 자, 근데 이제 작전주는 좀 보고 싶지도 않고 뭐 새로운 종목을 진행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라고 하면, 자, 오월 어, 구독자 이벤트로 주력 종목 두 종목 담겨있는 피디에프 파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어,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일 차적으로는 어, 현대차 미국 진출, 어, 미국, 어, 죄송합니다. 미국 진출 관련해서 어, 수혜볼 수 있는 지금 시총이 좀 어, 적은 종목으로 쉽게 들어올릴 수 있는 종목으로 준비를 했고, 두 번째는 반도체 관련 종목입니다. 반도체 관련 종목. 자, 이것도 시총이 최대한 무겁지 않은 종목으로 확실하게 좀 들어올리기, 어, 들어올릴 수 있는 종목으로 준비를 했다. 근데 아무 뭐 정보 없이 들어간 건 아니고 정보는 당연히 뒷받침돼서 준비를 한 거고요, 여러분들. 이차 전지에서 지금 현재 바이오 쪽으로 돈이 많이 나가고 있는데, 지금 이차 전지에서 바이오로 가다가 바이오는 금방 식습니다. 그래서 이차 전지 쪽으로 다시 갈 수야 있지만은 지금 반도체 쪽으로 외인들의 수급이 좀 어, 포착이 되고 있죠. 반도체 관련해서 좀 빠르게 수급 들어올 수 있는 종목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 자, 받아보시고 나서 매수 강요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그냥 어, 참고하셔도 돼요. 어, 내 실력이 어느 정도인가 확인을 하시는 어, 지표로 사용하셔도 좋다. 여러분들 어느 정도 좀 확신이 가져졌다 싶으시면은 그때 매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뭐 땡땡 관련주 검색해보셔도 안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주식 하실 때 그냥 네이버에 땡땡 관련주 치셔서 아무 블로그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매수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어, 그러면은 이미 다들 다 알고 있는 종목이고 세력들은 이미 다 준비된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오픈되기 전에 조금 준비한 종목이고, 왜 올라갈지 그리고 언제쯤 비중을 높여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도 간단하게 좀 알아보기 쉽게끔 준비해놨으니까 받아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짧게 마무리할 거고, 어쨌든 넥스턴바이오가 오늘 이렇게 피레 좀 쌌다고 해서 바로 작전 끝나는 그런 상황은 아니니까, 어, 사실 이전에 이렇게 올려놓고 거래 정지를 한 것도 이전에 도움을 줬었던 이제 작전, 어, 세력들 간에 좀 어느 정도의 시대 차익을 위해서 잠궈 놓은 걸 수도 있어요. 사실 이렇게 좀 올려놓고 얘네가 안 잠궈놨으면 이브이 첨단 소재랑 다이나믹 디자인 어, 이제 위아래로 출렁거릴 때 여기서 크게 또 빠지기 때문에 여기서 잠궈놓고 이제 여기서 오늘 바로 팔아버린 거죠, 여러분들. 자, 하지만 아직 남을, 어, 남아있는 물량들도 있고 위에, 어, 최상단에 있는 에스엘 얘네들도 살아나기 위해서는 여기서 분명히 마무리 안 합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아직 살아나갈 수 있는 기회는 있다, 여러분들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마무리 잘 하실 수 있게 계속 영상 올려드리고, 어, 이제 문자 주시는 분들 일일이 계속 대응 방안 어, 제시해드리면서 마무리까지 끝까지 달려갈 테니까 끝까지 여러분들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연휴 잘 보내시고 연휴간에 문자 많이 남겨주십시오. 제가 일일이 시간 내서 다 답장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